시영아, 이즈가 아빠를 좋아할 것 같아?
응.
시영이를 좋아할 것 같아?
나.
진짜?
응.
실험해볼까?
예.
<laughs> 뭔가 되게 어색하다 너. <laughs> 아빠 더 좋아할 것 같아.
안 돼, 내가 이길 거야.
아니, 아빠, 아빠가, 아빠를 더 좋아해.
아니야, 나야. 아니야, 나야.
아빠 맨날 밥 주고 그래가지고 나를 더 좋아할 것 같은데?
안 돼. 나 매일 쓰다먹어줘.
왜 쓰다듬어 준다고?
응.
알았어.
응.
여기 넌 여기서고 아빠 여기서 올게. 야, 수리야, 너 좀 비켜주는데. 수리야. 자, 그러면은 이즈를 들여보내주세요. 이즈! 이즈 일로와.
이제, 이제, 이제.
이즈 일로와. 아이고, 우리 이즈.
아이, 아이, 아이.
<laughs> 아빠의 승리. 한 번 더 해볼래? 그래?
어.
그래. 두 번째 도전 준비됐습니까?
네!
알았어. 자, 그러면은 이즈를 들여보내주세요.
예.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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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이즈, 이즈 일로와. 이즈 일로와. 이즈, 이즈.
이제, 이제, 아이.
<laughs> 나한테 왔지, 이즈.
지, 수리는 내가 할 수 있는데.
그래?
어디가, 어디가?
수리를 들여보내주세요.
예. 안 나와요? 왜 나와?
수리야, 불러야지 너. 수리, 수리,
수리야, 수리야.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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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.
수리. <laughs> 야, 수리는
다시 엄마, 엄마.
<laughs> 수리는 너 좋아하네. 뭐야? 수리 한 번 더 해. <laughs> 수리를 들여보내주세요.
오케이. 들어보세요.
수리, 수리 일로와, 수리 일로와, 수리 일로와, 수리, 수리.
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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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수리, 일로 와. 수리, 일로 와. 수리, 수리, 수리.
<laughs> 뭐야, 왜 수리 뭐지? 왜 너만 좋아해? 어? 오늘 시영이 승리네, 이번에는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놀이.
Yes.
오케이. 자, 놀이를 들여보내주세요.
놀이,
놀이, 놀이, 놀이, 놀아.
놀이, 놀아. 놀이 왜 안 와?
어, 뭐야.
놀이,
정신을 잃었는데.
놀이, 놀이.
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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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이,
여기 왜 안 와? 놀이, 놀아 일로 와. 놀아 일로 와.
놀이.
놀이 일로 와.
또 무승부로 해야 되는 건가?
놀이, 놀이, 놀아,
놀아, 놀이, 놀이, 놀아,
놀아, 놀이 일로 와.
놀이.
놀이.
아, 이제 안 움직이니까 무승부로 하죠.
아니, 왜 안 돼요? 놀이, 놀이 아빠 더 좋아해.
근데 왜 안 움직여요?
<laughs> 이것으로
무승부.
음, 고양이 애정도 테스트는 무승부?
오케이.
오케이, 알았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 안녕 하는 거.
안녕.